아놀드 클래식 Day 2 비키니 결과입니다. 러울리 차파도스가 우승하며 통산 세 번째 아놀드 클래식 챔피언 타이틀을 손에 얻었습니다. 다음은 men's physique 순위입니다. 6위에는 에마뉴엘, 5위에는 코리 모리스, 4위에는 카이런 홀던, 3위에는 비토 차베스, 2위에는 베니치아 리마, 1위에는 디오고 몬테네그로가 차지하였습니다. 오픈 보디빌딩 final 시작과 함께 저지들은 삼손 다우다와 하디 추판을 호명하였습니다. 사전 심사 때부터 완벽한 conditioning을 만들어낸 하디 추판은 final 심사까지 절대 빈틈을 내어주지 않았으며 아놀드 클래식 패널들의 의견처럼 올림피아 때보다 더욱 완성도 높은 모습을 준비했습니다. 삼손이 사이즈와 볼륨감 측면에서 우위를 지녔지만 하디가 준비한 conditioning은 삼손이 넘기에 어려워 보였습니다. 저지들은 이후 3위부터 7위까지의 callout을 호명하였습니다. 라파엘 브란다오는 사전심사 이후 final까지 자신의 자리를 완벽히 지키는 모습이었으며 callout 후반부 아킴 윌리엄스가 제임스 올링시헤드와 위치가 변경되며 순위 상승을 예고하는 듯 보였습니다. Final confirm callout으로 저지들은 삼손과 하디, 라파엘과 아킴을 호명하며 아킴 윌리엄스가 final 이후 큰 순위 상승을 예고하는 듯 보였는데요. Top 4 callout이라 여겨졌던 callout과 달리 아킴 윌리엄스의 순위는 6위에 그쳤습니다. 사전 심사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에 채점상 disadvantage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Top 5 순위입니다. 5위에는 제임스 올링셰드, 4위에는 존 델라로사가 차지하였습니다. 3위에는 시종일관 3위의 자리를 안정적으로 지켜낸 라파엘 브란다오, 2위에는 삼손 다우다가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디 추판이 아놀드 클래식 데뷔전 우승을 장식했습니다. 아놀드 슈왈제네거에 의하면 내년 아놀드 클래식 상금은 50만 달러, 즉 6억 7천만 원에 육박한다고 하기에 올림피아만큼 치열할 아놀드 클래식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아놀드 클래식을 리뷰한 TFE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